존경하는 108만 고양 특례 시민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기획행정위원회 장예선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직면한 저출생 문제의 실효성 있는 해결책을 모색하고 함께 고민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인구 절벽을 넘어 인구 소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청년 인구가 급격히 줄어들고 점차 성장 동력을 잃어 2050년에는 마이너스 성장으로 전환할 것이라는 매우 비관적인 전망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고양시의 사정은 어떻습니까? 보시는 바와 같이 2022년 고양시 합계 출산율은 0.79로 경기도 내 31개 시군 중 25번째에 머물고 있으며 2023년 출생아 수는 5,163명으로 전년 대비 566명이나 감소했습니다. 이는 약 10%가 하락한 수치입니다. 이러한 결과들은 우리에게 더욱 과감하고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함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저출생 문제의 원인은 매우 복잡하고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도 주택 마련 어려움이 출생의 가장 큰 장벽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조세재정연구원에 따르면 주택 가격이 2배 상승할 때 인구 1000명당 혼인 건수를 뜻하는 조혼인율이 0.33건 하락하고 출생률은 최대 0.45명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주거 문제는 출산율과 매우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결과들을 토대로 주거 지원 사업을 대폭 확대해 나가야 합니다. 예컨대 현재 선착순 20가구만을 지원할 예정인 고양 청년 둥지론 대출 이자 지원 사업의 지원 가구 수와 소득 기준을 대폭 상향하고 고양시 주도 매입 임대주택을 통해 청년들이 저렴한 비용으로 주거 문제를 해소할 수 있도록 하는 등의 다양한 주거 지원 사업에 대폭적인 예산 투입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청년들의 결혼을 장려하는 정책도 매우 중요합니다. 국회 예산정책처 자료에 따르면 최근 3년간 출생아 감소 원인은 무려 77%가 신혼부부 감소로 인한 결과였습니다. 이제는 청년들이 출생의 선행지표인 결혼 자체를 포기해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 고양시에는 직접적인 결혼 지원 사업이 전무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문제의식에서 일부 타 지자체는 청년들에게 결혼 장려금을 지급하거나 의례의식 없는 작은 결혼식을 올리는 예비 부부에게 결혼식 비용 일부를 지원하는 등 결혼 가정에서 발생하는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고양시도 청년들이 결혼 가정에 필요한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미혼 남녀가 결혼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기회를 부여하는 등의 다양한 지원책을 강구해야 합니다. 저출생 예산의 확대는 단순한 포퓰리즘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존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청년들이 결혼과 출산을 기피하는 가장 큰 이유는 경제적 부담임을 인지하고 이에 대응하는 실질적이고 효과적인 정책 마련을 통해 더욱 적극적인 예산 투입과 구체적인 실행 전략이 필요합니다. 기초자치단체로서 우리의 예산과 권한은 한계가 있지만 이를 이유로 정부의 정책만 바라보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밝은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청년들의 목소리를 더욱 경청하여 보다 실효성 있는 정책과 과감한 대응을 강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